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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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도 바, 바삭하게 먹고 싶습니다.
뭐야 쟤는?
무슨 소리입니까?
어쩌다 보니 눅눅하게 팀이 <laughs> 되었습니다.
여러분, 미국 미국 유명 래퍼 켄드릭 라마 아십니까? 켄드릭 라마 아십니까? 켄드릭 라마가 이제 시리얼을 맛있게 먹는 방법에 관해서 이제 연구한 영상이 있는데.
진짜요?
대박이다.
아, 있죠, 맞아.
예,
있는데 있는데.
Jin, I'm yeah. Worldwide handsome. Wow, handsome.
솔직히 닭이 자기 아들, 딸 정도는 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닭의 자손도 소중하다.
왜 자꾸 중간에 가로채냐 이 말입니다.
유정란이 아닙니다. 무정란입니다. 자,
자, 자, 그래 한번, 야, 한 번씩 해.
너 몇 점이야?
자, 한 번씩 해.
저 영 점이요. 영 점? 이거 삼 점. 예. 이 점. 예. 그러면 당연히 호비가 먼저 해야겠네.
네, 제일 마지막에.
아니, 내가 내가 마지막에 해야지.
아니, 아니,
내가
아니, 무슨 논리야?
아니지.
복숭아죠? 무슨 복숭아입니까?
딱딱한
물렁한 복숭아죠.
그만
어떻게 알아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 광고 보고 오시죠. 아, 맞아, 맞아. 우리 딱딱한 복숭아입니다.
튀잖아.
아니, 그러니까 광고 속에 광고 속에 튀잖아.
튀는 거야.
근데 물렁한 것은 이렇게 굴러가거든.
자, 이해했습니다. 그건 씨지입니다.
지금 방탄소년단 광고 속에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물이 아픈 게 싫습니다. 닭이 닭이.
자, 방금 돼지고기 먹고 왔습니다. 방금 돼지고기 먹고 왔습니다.
맛있다. 당근 맛있다고 한판 더 시켰습니다. 당근 맛있다고 한판 더 시켰습니다.
동물이 아픈 게 싫습니다.
어, 과자 먹을 때도 아예 물에 불려 드시죠?
어? 어 그게 뭔 거 들켰네.
나도 들켜버렸습니다.
이 사람 의심이 갑니다.
그걸 왜 이렇게 돌려 말해요?
당신이 저를 의심하잖아요.
한번 맛봐. 그리고 짜다 싶으면은 망한 거고.
피지컬 스펠링 아십니까, 혹시 차장님?
음. 피읍 이.
피읍.
이. 다음 뭐 들어갑니까? 시옷 들어가죠, 시옷.
그렇죠. 시옷 들어갑니다.
바삭에 자음 뭐 들어가요?
어? 시옷 들어갑니다.
시옷 같이 들어가죠.
어, 그렇네요.
네. 바삭과 시리얼은 한 몸이다. 이게 제가 주장하는 바예요.
알엠씨는 지금 이상한 발언을 일삼으면서 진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진실입니까, 눅눅파 씨?
진실은 왜 우유를 넣어 먹겠어요? 예? 생각을 해봐요. 왜 우유를 넣어 먹겠냐고.
부드럽게 만들.
왜 우유를 넣어 먹는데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아니 그럼
지금 알엠씨는 진실을 외면하고 사회에 문제를 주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물에 말아.
피지컬 스펠링 아십니까, 혹시 차장님?
음. 피읍 이.
피읍.
이 바삭하게 먹습니까?
말이 지나치시다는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어? 논리정연하네요.
하지만 라면은 끓여 먹는 제품이고.
여러분, 저는 시리얼 끓여 먹습니다. 여러분, 저는 시리얼 끓여 먹습니다.
제
아, 질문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질문. 김태형 씨 완두콩 안 좋아하잖아요. 걸러내잖아요.
하지 마!
아닙니다. 오늘도 완두콩을 먹기로 했답니다.
아니요, 저는 못 먹지만 남들을 위해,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저는 Jeon Jungkook 씨의 의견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민트 초코가 있으면 어쨌거나 안 먹는 사람들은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
오. 이제 모든 일이 막힘없이 크게 잘 된다는 뜻이야.
너가 반장이 된다면 뭘, 뭘 해줄 거야?
말한 그대로 막힘없이 우리 다 크게 되게 해줄게.
우와.
키도 커? 키도 커?
어, 키는
가능해? 가능해?
그거는 유전자야. 미안해.
우리가 타잖아. 근데 음식은 안 익고 프라이팬만 타는 광경을 나는 목격했어.
남준이 형이
어. 내가 봐서 야 남준아, 너 이거 센 불로만 하면 안 된다고. 왜 <coughs> 이거는 좀 약불로 했다가 해야지 이랬더니 형, 불 다 똑같잖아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불 다 똑같은 불이긴 하지. <laughs> 불이 똑같긴 하지. 딱히 할 말이 없는 거야.
때문에 계란을 넣는다. 반박 있습니까?
자, 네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오케이, 진씨 이야기하시죠. 예로부터 짜장면은 밥 대용이라고 불렸을 만큼 저렴한 음식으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계란 후라이를 올려서 가격을 더 추가한다? 이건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 저렴한 재료를 넣고 저렴하게 이렇게 잘 만든 짜장면이 맛있어요.
말해보겠습니다.
자,
진의 특이한 버릇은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지 않아서 본인이 사용할 젓가락을 따로 들고 다님. 들고 다님.
컨셉이에요, 컨셉.
컨셉. 아, 아, 거기 대기실에 있는 제 가방 갖고 와보세요.
어떻게
왜 그러는 겁니까?
아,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냄새가 나가지고 음. 나무젓가락을 들고 다니더라도 좀 고급스러운 나무젓가락을 들고 다닙니다.
근데 없을 때, 없을 때 일회용 쓰는 거 봤거든요, 제가.
아니, 쓰긴 쓰는데 그땐 배가 고플 때. 정말 배가 고플 때.
되게 까다롭네요.
아니, 내가 밥을 먹는데 내가 까다롭든 말든 너가 무슨 상관이야?
계란과 완두콩 중에 세상 사람들이 뭘 많이 먹습니까?
계란이요.
당연히 계란이다.
네.
그래서 완두콩이 레어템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완두콩이 레어템이라는 거예요.
레어템이 아니라 일반템이에요.
아시겠죠?
완
아, 진짜 또 하지 말고.
I T. 와우. 예.